사업의 개요 보시면 당사는 크게 드라마 중심의 방송 영상 콘텐츠 제작 사업과 매니지먼트 중심의 이런 것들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언제적 방송 영상 콘텐츠입니까 여러분들? 오티티한테 박살나고 있는데 이게 뭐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거기다가 적자인 상황인 건데 여러분들 처음부터 그냥 첫 단추가 잘못 끼어 있는 거죠, 그죠? 어쨌든 간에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볼 필요 없고요. 주요 제품 및 서비스 이렇게 보시면은 비율 자체가 드라마 제작에 이렇게 엮여 있는데, 드라마 요새 되는 거 있습니까? 영화 제작도 안 돼가지고 헐리우드에서 영화 제작하는 게 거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 있는 무슨 뭐 이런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것들이 넷플릭스한테 이길 수 있겠어요? 택도 없죠. 여러분들 이런 거 하는 거는 자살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넷플릭스가 해당 주연 배우들을 오억 이 정도 준다는데, 이런 드라마 제작에서 얘들이 주연 배우한테 얼마를 줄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주연 배우들 중에 인기 있는 애들도 당연히 따라올 수가 없겠죠. 매출 및 수주 상황 보시면은 요 드라마 제작이 거의 구십 퍼센트였는데 전년도에 대비해 가지고 지금 보세요. 매출액이 얼마나 떨어졌습니까? 거의 없죠, 이거. 전년도에 보시면은 사백육십오억 정도를 그래도 드라마에서 받았는데 지금 보세요. 이게 뭡니까? 올해 절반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십일억 삼천육백밖에 되지 않았다. 이러면은 거의 뭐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시형, 성장률이 사라졌다는 거잖아요. 이런 걸 샀다고 여러분들이. 이게 상한가 가는 게 말이 됩니까? 여기에서 거의 매출 자체가 반토막도 아니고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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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토막이 난 그런 상황인데요. 그죠? 연결 재무상태표 보시면은 현금성 자산이 회사가 돈이 없어요. 작년에 그래도 사십억 정도 있었는데 올해는 십이억 정도밖에 없더라. 여러분들 이걸로 반포 자이도 못 삽니다. 반포 자이도 못 사는 회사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걸 사서 반포자이 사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죠. 이거 오늘 테마성으로 올라갔을 뿐인 거고, 그 테마성이 뭐 중국에서 뭐 한류 뭐 열어주겠다 뭐 이런 건데, 중국에서 한류 열어주면은 백 퍼센트 이거 오티티 돼 있는 것만 봅니다. 여러분들 택도 없는 소리예요. 절대로 이런 거는 되지 않겠다. 그래도 그나마 좋은 게 단일 판매를 갖다 최근에 했다는 얘기인데, 요게 한 백칠십억 정도 되는 거죠. 백칠십억 정도 되는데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요런 것들은 사실상 뭐 보는 게 의미가 없다. 여기 시작일 보이시죠? 이십오 년도 유월부터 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까지 이렇게 십사 부작 드라마를 한다는 건데, 뭐 주연료 요런 거 다 주고 나면은 회사가 가져오는 거는 거의 없을 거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이런 정보 사신 분들 계시다고 하면은 투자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도 나쁘지 않겠다.